와, 어제 모로코식 결혼식 갔다 왔다가 진짜 엄청난 시간을 보내고 카메라도 못 켜고 잤는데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요거 렌터바이크, 바이크 타고 하루 종일 여행을 해볼 겁니다. 오늘 진짜 날씨가 좋아서 자전거 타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발렌시아 자체가 진짜 자전거 타고 여행하기가 너무 좋은 곳이라서 자전거 빌리는 곳이 진짜 많아요. 한번
자전거 타고 다니네, 옆에.
엄청 많네. 저 뒤에 가시죠.
About your grandfather clock. And then we turn up the radio and sing.
요게 이렇게 부드러워.
맛있다.
대구 croqueta, bacalao, croquetas venda, bacalao.
어?
부드럽지? 이거 진짜 맛있을 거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여기 오늘 일요일이어서 이렇게 장이 섰습니다. 예, 마켓에서 벨트를 get했습니다. 5유로.
중고 이런 건가?
Oferta, 그 오퍼. 동전 지갑이 와, 이거 진짜 유용한데 이게 두 개가 있는 게 유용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작은 동전, 큰 동전, 뭐 열쇠, 그리고 지폐 이런 거 넣.
세 개잖아, 세 개.
잘 샀어요. 이거 진짜 내 거랑 바꿀래?
아니?
<laughs>
Well, can you tell by now?
이런 어린이 책들이 있는데 이런 거 되게 추천드립니다. 하나 60센트래요. 이 작은 책은. 이런 거 사서 스페인어 공부하시는 것도 진짜 괜찮아요.
Tell me please, have I ever been the girl?
하루에 10유로에 빌리는 걸로 했습니다. 7시에 내면 된대요. 오, 되게 예쁜 자전거를 줬어요.
Getting far, crossing lines we can't see, and healing scars. Take a look in the rear view.
오, 유럽에서 자전거를 타는 것도 멋있는 거라고. 자, 지금 발렌시아 도시가 여기 있고 과학과 예술의 도시가 이쪽? 해변이 이쪽인데 이렇게 가면 되겠는데? 여기 타고 쭉 가서 과학과 도시 찍고 해변으로 가서 빠에야 먹고 막 놀다가 돌아오는 걸로.
You
가자! 여기 광장에서 뭘 하는 것 같습니다.
pull out some film, yeah.
와, 차도를 그냥 달리니까 너무 좋다.
We'll take some
분수도 있고 앞에 무슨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와, 시청 앞에서 엄청 큰 장도 열렸고 뭐 공연도 하고.
and you'll make
발렌시아는 우리 것이요. 아문트!
and I'll kiss you on the cheek.
잠깐 주차하고 놀다 오겠습니다. 갑시다.
You put a flower in my hair, and we'll play hide.
한번 맛봐봐. 나랑 어울리는지.
어?
괜찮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지갑을 열었습니다. 두 병에 10유로밖에 안 해요.
Then we'll roll down the window, 'cause we're getting far, crossing lines we can't see, healing scars. Take a look in the rear view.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여기.
어?
식재료의 천국입니다 지금.
애들.
<laughs> 애기들 막 뛰어다니고.
Negocio a Corea, negocio.
Negocio a Corea. Vale, os voy a contactar entonces.
Claro, claro.
<laughs>
Vender el producto en vuestra tierra.
네, 포도 주스인데?
It's Who we are.
진짜 온 동네 사람들 다 나와 있어요. 엄청난 규모네. 아, 재밌었어. 쇼핑도 재밌었고. 또 출발해 봅시다. 동네가 진짜 예쁘네요, 여기도. 와, 여기 야자수도 있어. 완전히 트로피칼해졌어 갑자기. 그래피티도 너무 의미 있는 말들만 적혀있고 진짜 곳곳에 자전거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발렌시아는.
Fading, and I'm sitting here thinking, thinking about all
다시 돌아온 메스타야. 무르시엘라고가 있는 오렌지 박스를 배경으로 포도주스를 한 잔 빨고 가겠습니다. 유기농 포도주.
아, 다 먹을 뻔했어.
<laughs>
conversations with you.
사진을 찍기 위해 걸어오고 있네요.
Hey,
박쥐컷 어때? 잘 나왔어?
thoughts in my head are pacing, pacing,
자, 공원으로 들어가서
wondering, wondering about all these conversations
오늘 날씨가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with you.
걸리버 놀이터예요. 일요일 오후라서 애들 엄청 많아요. 어른들하고. 와, 이제 벌써 나오기 시작했어요.
And all these words
와,
are sitting on the tip of my lips.
와, 여기 막 물도 있어요. 진짜 예술이다, 뒤에. 물도 너무 예쁘고. 여기 좀 세울까?
And all these words
오늘 진짜 햇살이랑 하늘이랑 색깔이랑 물이랑
into the open.
애기 다이브하는 거.
현실성 100 아니야?
과. 다 돌고래나 이런 걸 형상화시킨 것 같아. 어떻게?
Conversations, conversations,
오늘 날씨는 비현실. 하늘색이며 bocadillo de jamon과 코카콜라를 즐깁니다. 이 경치와 함께.
convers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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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versations,
와봐, 항구입니다. 야, 장난 아니다. 어허.
Conversations, conversations. Let's talk a little bit longer.
아, 이거 막 흔들려, 데크가.
형 그대로 빠져. 밀어도 돼?
와, 해변이다. 대박이다. 여기 옆에 식당가들 엄청 많고 모래사장 나왔어요.
I've heard it 1,000 times
야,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기억에 따르면 나는 스페인에 와서 바다는 처음 와본 것 같아. 뒤에 물을 한번 입수를 해보자.
Come with me, I'm what been looking for. I've heard it break over and over again.
야야, 너 씨. 그래도 겨울이라 해수욕하는 사람은 없어.
When I tell 'em I don't wanna be more than friends.
생선도 발견했어요. 비둘기. 여기가 식당.
I've heard nothing quite like this before.
일요일이어서 menú del día 17유로인데 여기 이런 것도 고를 수가 있잖아.
빠에야 두 개 골라야 되네.
빠에야 두 개를 다른 종류로 고르고 이렇게 먹고 하면 될 것 같아.
I've heard about sightless dates, yeah. But something inside of me can't help but hesitate.
닭고기랑 해산물. 갑자기 생일 축하하시네.
생일 축하네.
오스펠리와
엄청 짜지도 않고.
적절한데? 우리도 이렇게 볶음밥 하면 눌린 부분이 맛있듯이. 매운 녀석. 뜨거워 뜨거워. 싹싹 긁어 먹었어. 진짜 맛있네요.
콩 라바.
디저트까지 나왔습니다. 2인에서 38유로.
If I go, tell me.
그래도 바닷가에서 밥도 잘 먹고. 이제 발렌시아 여행이 거의 끝났지.
나는 안 끝났다고.
자전거 반납하고 이 친구는 12시에 버스 타니까 <laughs> 저 먼저 갑니다.
나 7시간 남았어 아직.
I stand here with thoughts in my hands.
우리 너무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았다.
113 reasons not to let him in.
안녕 발렌시아. 다시 도시로 자전거 반납해야 됩니다.
He takes them from me and says that I'll see, yeah, what it really feels like to be set free.
이 아저씨 옆에 rent bikes. 이제 점점
So should I say no or just
여기 박쥐가 있네. 여기에도 가운데 박쥐 군단이네 진짜. Murciélago. 오, 종 치는 거 봐.
coffee if I
오후 6시가 되었습니다.
형 종 쳐줘?
<laughs> 내 인생 빠에야 만드는 거야.
아, 이게 아 그러네?
<laughs> 갑자기 여기 너가 간을 다 망쳤어.
누룽지. 아, 누룽지. 짜더라고 스페인 음식이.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킬로미터 제로 지점을 발견했네. 이 폭이 이렇게 돼 있어서 위로 올라가는 집이야. 되게 좁은 집이야.
I know that it's now or it's never.
107.
But all
세헤베 버거로 작별을 합니다. 이제 잘 있거라 승우야.
말 꺼져.
<laughs> 잘 있어 승우야. 나머지 여행 잘해라.
but he makes me think about what's deep. And I really think that's kinda neat. Yeah. So I won't say no.